비행값을 포함을 해도 더 저렴하더라고요. 거진 팔십팔만 원을 할인을 받았는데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한 꿀팁 같은 경우도 색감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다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중에 제일 넘버원으로 미쳤던 컬러가 어, 이거 후쿠오카에만 있는 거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후쿠오카를 다녀왔잖아요. 가서 쇼핑을 위주로 되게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샀고 얘를 추천할 만한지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한 꿀팁 같은 경우도 같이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품들을 이와타야 백화점, 돈키호테, 드럭스토어에서 이것저것 쇼핑을 했는데 얘네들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서 하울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내돈내산 첫 명품을 가져왔어요. 저는 아 이거를 굳이 일본까지 가서 구매를 해야 되나 했거든요. 근데 진짜 한국에서 구매했을 때랑 여기서 구매했을 때 가격을 진짜 세세하게 한번 비교를 해봤거든요. 와 근데 진짜 일본 와서 살만하구나. 비행값을 포함을 해도 더 저렴하더라고요. 저는 이 가방을 구매를 했거든요. 후쿠오카 이와타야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사용하는 카드가 트레버 월렛 카드예요. 얘가 결제할 수 있는 최대 한도가 있는데 립에선 백팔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길래 이온 에이티엠기에 가서 현금을 뽑아가지고 합쳐서 결제를 했어요. 이온 에이티엠기도 오백 달러였나? 몇 달러 이상이니까 이 퍼센트씩 수수료가 붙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현금까지 됐잖아요. 줄을 선 다음에 게스트 카드를 발급을 받아오셔야 돼요. 셀린느 매장 뒤에도 엘베가 있는데 그걸 타고 칠 층까지 가서 게스트 카드를 받아오시면 오 퍼센트가 할인이 돼요. 그래서 얘는 아마 유효기간이 삼 년이라 한 번 만들어 두면은 발급 받으러 가지 않아도 된다고 하거든요. 발급 받으러 가면 여권 보여주시고 뭐 하면은 금방 되고요. 그리고 또 줄 서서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재고가 여기에 상품이 딱 요거 하나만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다행이어서가지고 원래는 이걸 말고 딴 거 살라 했는데 그건 없고 얘가 있더라고요. 고민했던 제품 중에 하나라 하나 남았다고 하니까 약간 급해서 결제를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휘뚜루마뚜루 잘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또 잘 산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자세한 방법이나 영상 보시고 싶으면 제가 브이로그를 올려놨기 때문에 거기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 가격적인 면에서 한번 비교한 거를 자세히 말해드릴게요. 얘가 셀린느 미디엄 아바 트리움프 백 블랙이거든요. 한국 가격이 삼백오십오만 원이래요. 너무 비싸죠? 근데 일본에서는 원가가 삼십오만 이천 엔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게스트 카드 아까 오 퍼센트 할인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삼십삼만 사천사백 엔이 됩니다. 그러고 tax refund을 받아요. 십 퍼센트를 받는데 근데 거기서 일 점 오오 퍼센트를 백화점 쪽에서 가져가기 때문에 결국엔 팔 점 사오 퍼센트를 받아요. 그래서 이만 오천육백팔십팔 엔을 돌려받습니다. 삼십만 팔천칠백십이 엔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갔을 땐 환율이 약 팔백칠십오 원 정도 기준이었거든요. 그 기준으로 한국 돈으로 따져보니까 이백육십칠만 사천 원이 나왔어요. 원가가 삼백오십오만 원이잖아요. 거진 팔십팔만 원을 할인을 받았는데 관세를 포함을 하게 되면 제가 그때 말했을 때는 약 십육만 원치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니까 담당해주시는 직원분에 따라서 관세가 약간 바뀌는 것 같긴 해요. 결론은 관세 포함해서 칠십만 원대까지도 할인이 됩니다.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할인을 크게 받았고요. 이왕 하는 김에 친구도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친구 것도 한번 양해를 구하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요건데 이 가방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처음에 사진을 볼 땐 그냥 그랬는데 친구가 실물로 뵈니까 이게 진짜 예쁜 거예요. 얘는 키르 트리움프 오벌백 트리움프 캠퍼스 카프스킨 요거거든요. 한국 가격으로는 이백사십오만 원이더라고요. 일본 원가는 이십삼만 육천오백 엔이고요. 게스트카드 오 퍼센트 할인 받아서 이십이만 사천육백칠십오 엔에 tax refund을 만 팔천구백팔십오 원을 돌려받았고요. 그래서 결국엔 빼면 이십만 오천육백구십 엔으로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 가격으로는 약 백칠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따져보면 육십칠만 원 정도가 할인이 됐더라고요. 만약 이 백에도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랑 저랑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구매 방법, 할인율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또 백화점에서 디젤 매장 가서 같이 간 친구가 선물을 해줬는데 이 기본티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검정이 아니라 이게 껌이 섞인 게 너무 예쁜 거예요. 얘도 가격을 한번 따져봤어요. 인사이드 아웃 프린트 티셔츠인데 한국에서 구매하실 경우에는 십팔만 원이고요. 원가가 일본 원가는 만 팔천칠백 엔이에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게스트카드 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천칠백육십오 엔이었고 tax refund 천오백일 엔을 받았어요. 그래서 뺐더니 만 육천이백육십사 엔, 약 십사 점 구만 원, 거의 십오만 원이죠? 그렇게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얘도 한 삼만 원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디젤 구매 예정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할인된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제가 돌아다니면서 드럭스토어를 들어가게 됐는데 바로 뷰티 쪽으로 넘어가면 캔메이크에서는 이렇게 새 제품을 구매를 했거든요. 브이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열심히 테스트를 해가지고 나한테 맞는 색상이 뭐가 있을까 막 이렇게 골랐는데 일단 첫 번째 제품이 이 섀도우예요. 요거 있죠? 요게 진짜 예쁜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 팔레트 하나 샀습니다. 그냥 지금 바로 보여드리자면 이런 컬러거든요. 진짜 이 반짝임이랑 흰기가 낭낭하게 펄 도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요거를 밑에 애교살 베이스를 여기다가 깔아볼게요. 요 색상이 살짝 핑크기가 돌면서 애교살 볼륨을 꽉 채워주는 그런 펄이에요. 요 펄을 얹어볼게요. 발색이 진짜 좋다. 이렇게 애교살을 채워봤거든요. 핑크기가 엄청 진한 것도 아니고 진짜 뽀얀 그 자체예요. 눈 완전 청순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잘 산 것 같아요. 막 제가 생각해도 완전 화려한 그런 글리터 느낌은 아니긴 한데 오, 만족스러워요. 애교살을 여기저기서 끌어오는 그런 밑작업해주기 좋은 팔레트예요. 그리고 제가 또 캔메이크에서 다른 색감도 샀는데 하나는 하이라이터고 하나는 블러셔예요. 얘를 처음에 색상을 봤는데 얘는 진짜 내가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완전 부들부들 약간 젤리 그 자체 크리미하고 촉촉하거든요. 발색해보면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요. 신기해. 색깔 너무 예쁘죠? 적당하게 차분하고 또 적당하게 이게 펄이 있어요. 광대 쪽에 하이라이터 처리해주기도 예쁘더라고요. 원래 다른 블러셔 바르고 여기 위에다가 한 거긴 하거든요. 좀 더 얼굴 입체적으로 만들어주고 라벤더 블러셔 먼저 발라주고 얘를 포인트 주면 너무 예쁜 거예요. 여쿨도 좋은데 이거 여쿨분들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샀어요. 약간 크리미하게도 발리고요. 손에 발색이 미쳤어요. 이렇게 하면은 와, 발색이 진짜 미쳤죠. 이런 느낌인데 제가 일부러 이 색감을 사긴 했어요. 코를 좀 더 빡빡하려면 흰기가 도는 게 필요해서 코를 만들어볼게요. 여기다 하면 와, 미쳤는데? 아니 저 갑자기 코도 빡 생겼죠? 피부에 올리니까 자연스럽게 컬러가 흡수돼가지고 포인트는 확실한데 촌스럽지가 않다. 이거 하이라이터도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잘 산템. 그리고 제가 드럭스토어에서 세잔느 이 섀도우 팔레트를 샀거든요. 이걸 산 이유가 제가 진짜 손에다가 글리터 있잖아. 펄을 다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중에 제일 예쁘고 제일 넘버원으로 미쳤던 컬러가 요 펄이에요, 요 펄. 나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너무 예뻐서 샀거든요. 저 핑키 라벤더의 라벤더 비율이 더 높은데 근데 펄 입자는 또 생각보다 커. 근데 그게 너무 눈에 반짝반짝하게 포인트가 되니까 제일 예쁜 거예요. 이걸로 한번 눈 화장해봤는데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겨쿨 무조건 바를 수 있고요. 이 팔레트 이 포인트 하나 때문에 그냥 눈이 살아요. 미쳤어. 고민을 했거든요. 아 이거 하나만 가지고 싶은데 했는데 막상 눈에 올려보니까 다 어울리더라고요. 이 색감이. 진짜 라벤더기 아니면 좀 글리터 팡팡 하는 거 좋아하신다 하시는 약간 겨쿨분들 이것도 진짜 예뻐요. 하여튼 얘 때문에 이걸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비세 블러셔를 가지고 와봤거든요. 얘는 케이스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열면은 블러셔가 이렇게 있고요. 한 번 더 열면은 브러쉬가 안에 내장되어 있고 얘는 부드러운 재질이거든요. 발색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뽀용뽀용하게 올라옵니다. 제가 지금 한 블러셔가 얘를 했거든요. 여기에다가 약간 라벤더기 도는 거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다음에 얘를 포인트를 해줬단 말이에요. 색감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다 이렇게 속에서 컬러감이 나온 듯한 그렇게 연출되고요. 비세가 비싼 이유가 있었다. 브라이트 분들이 발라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블러셔 하이라이트 되게 꽂혔는데 이거 요즘 탑쓰리에 들 것 같은 블러셔예요. 진짜. 잘 산템. 립은 딱 요거 하나 샀어요. 이것저것 살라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한국템들이 너무 많아서 건진 건 이거 이건데 <laughs> 이것도 어뮤즈 거예요. 어, 이건 한국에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일본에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름이 도쿄 체리예요. 발색을 해봤는데 진짜 맑은 체리 색깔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 지금 눈에는 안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안 발랐는데 그냥 눈을 아예 조금 더 과감히 덜어내고 이 컬러를 딱 바르면 입이 포인트가 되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 살짝 봄한 분들도 너무 예쁘게 잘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또 조금 맑은 체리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거 쓰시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또 일본에만 나온다 하길래 샀습니다. 한번. 이 색감도 생각보다 예쁘다. 이렇게 드럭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제는 바로 돈키호테 쇼핑을 바로 볼게요. 이거는 너무 유명템이긴 한데 전 처음 사봤거든요. 고체 카레. 친구가 아 이건 또 사는 하면서 담더라고요. 저도 따라 <laughs> 담아봤어요. 이렇게 까보면은 한 팩에 네 개씩 들어있고 얘를 쪼개서 넣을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사 인분 한번 만들려고 네 개를 통째로 넣어봤거든요. 완전 그런 노란 카레가 아니라 카레라이스와 카레의 약간 중간 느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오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서 다 먹었어요. 없어요. 저 이거 하나 더 사올 걸 약간 후회했어요. 그래서 이건 가시면 무조건 사오세요. 이건 일본 가면 무조건 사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뭐 일할 때나 당 땡길 때 이렇게 하나씩 보충해주고 있어요. 초콜릿 좋아하신다 하시면 하나쯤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데 명란 마요인데 후쿠오카가 명란 유명한 거 아시잖아요. 과자나 빵이나 샐러드에 넣으면 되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건 사오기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짭조란 명란 약간 섞인 그런 마요 맛. 얘는 안약인데요. 제가 안약 무조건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안구건조증이 되게 심한데 와 근데 그 파란색 아이드롭보다 더 시원해요. 케이스도 뭔가 되게 감각적이야. 그래서 이것도 잘 산 것 같아요. 약간 여기는 안약이 좀 더 쌌던 것 같아요. 아 좀 더 쟁일 걸 그랬어요. 이것도 만족템. 그다음에 이거 <laughs> 선스프레이인데요. 얘를 찾느라 진짜 돈키호테 엄청 돌아다녔거든요. 약간 일본에 오랫동안 유명한 제품인데 저는 이번에 이거 처음 써봤어요. 제가 알고 있는 그 선스프레이 뿌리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진짜 미스트? 촉촉하고 끈적거리지 않고 근데 이게 다 선크림 기능을 한다니까 너무 신기한 거 있죠? 뿌려보면은 그냥 진짜 어, 미스트처럼 나와요. 너무 신기해. 들고 다니기도 편해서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선스프레이 찾고 계신다 하시면은 이거 가서 꼭 사오세요. 일본 돈키호테 국룰템이죠. 친구가 예전에 파우치 했을 때 이건 일본 가면 무조건 사온다 해가지고 저도 마침 생각났을 때 이걸 딱 사왔어요. 아직은 바른 지 얼마 안 돼서 모르겠는데 나름 진정되는 <laughs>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이거는 너무 워낙 유명템이라 트러블 진정템 하나 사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팩을 안 살라 했는데 아니 너무 궁금한 게 많은 거예요. 이거는 약간 눈에다가 붙이는 패치 느낌인데 다크서클이 진짜 심해요. 근데 얘는 약간 나이아신아마이드 막 이런 게 있다고 해서 어? 그럼 눈에 붙이면 다크서클 살짝 옅어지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으로 샀긴 했는데 아직 막 효과는 크게 모르겠는데 진짜 피부에 착 너무 잘 붙고 젤리 같아서 되게 신기해요. 효과는 더 써봐야 알 것 같다. 약간 뭔가 영상이나 재미로 찍을 때 예쁠 것 같아서 사와봤습니다. 그리고 팩을 제가 안 사기로 해놓고는 두 개를 더 샀어요. 일단은 그냥 붙이는 팩이 많으니까 거품 팩을 사봤거든요. 한국에서 거품 팩을 한두 개 하나 써봤는데 일본 것도 궁금한 거예요. 얘는 또 심지어 진정이 되는 거품 팩이래요. 그래서 해봤는데 그냥 한국에 쓰는 거품 팩이랑 똑같고 성분도 그냥 뭐 진정 그냥 흔한 것 같고 얘는 그냥 굳이 산 템인 것 같아요. 보니까 made in Korea더라고요. 아무튼 얘는 그냥 전향인 템이었고 얘도 거품인데 안에 코팩처럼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코에다 이렇게 딱 붙여놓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이게 녹는 거더라고요. 근데 이게 비중팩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시간 지나니까 거품이 막 올라와요. 쪼밀쪼밀하게 딱 잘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흐르지 않고. 진짜 비중처럼 얼굴이 그냥 막 하얗게 거품이 올라왔어요. 진짜 안에서 뭔가 보글보글 이렇게 올라오니까 조금 더 피부에 세정이 되는 느낌이고 코팩도 코에 싹 녹아있어서 약간 모공 정리도 되고 그리고 만져보니까 피부가 너무 세상 부들부들해지고 이거는 만족템이다. 근데 웃긴 건 얘도 made in Korea예요. 웃기다. 나 왜 일본 가서 made in Korea를 사왔지? 근데 아마 일본에서만 파는 것 같긴 해요. 다음은 미니 푸딩을 사봤어요. 까보니까 이렇게 약간 불량식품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기대를 안 하긴 했는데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불량식품 맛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실제 푸딩도 가져와봤거든요. 보냉백에 넣고 위탁 수화물에 넣었는데 많이 뭉개지고 와가지고 맛이 그렇게 잘 안 났는데 푸딩 좀 가져오고 싶으시면 미니 푸딩 생각보다 퀄리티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푸딩 땡기시면 이렇게 미니 푸딩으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호빵맨 패치. 모기에 물리면 붙이는 패치래요. 그래서 모기에 물렸을 때 막 긁고 싶잖아. 근데 이 호빵맨이 지켜줘. 긁지 못하게 딱 와가지고 성분은 뭐가 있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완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패치라 해서 하나 사봤습니다. 다음은 생리통 약인데 붓기나 좀 허리 아팠을 때 통증 이런 게 되게 효과가 좋다고 해서 사봤거든요. 내가 마침 기간이어가지고 먹어봤어요. 저 그렇게 특출나게 효과 좋다 이거는 모르겠고 그냥 타이레놀이랑 비슷한 진통제여서 한국에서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궁금해서 사봤어요. 근데 나쁘지 않더라. 얘는 민티아인데요. 이것도 유명하다 해서 일단 담았습니다. 이게 뭐 세더라고요. 센 것도 있고 아니면 약간 애플맛 맛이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돈키호테에서. 라임 맛 먹어봤는데 많이 맵지 않고 달달해서 괜찮더라고요. 그 입냄새 딱 잡아주고 일단 너무 얇아서 마음에 들어. 휴대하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샀고요. 이거는 돈키호테가 아닌 것 같긴 한데 브이티 한국에서 구하기 어렵다 해서 삼백이랑 백 좀 들어있는 거 샀습니다. 리들샷이고요. 다음은 이번에 제가 이치란 라면을 못 가서 샀는데 그냥 먹어보니까 이치란 라면에서 먹는 그 맛만큼은 아니에요. 이치란 라면에 기분을 내고 싶다 하면 살만한 것 같긴 해요. 그렇다고 나쁘진 않아요. 국물 맛이라도 느껴보고 싶다 하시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는 키캣 딸기맛 그리고 녹차맛 이렇게 사왔거든요. 녹차는 근데 돈키호테 다 팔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편의점 가서 샀고 키캣이 딸기맛 녹차 맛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제가 원래 딸기 녹차 이런 맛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네는 먹을 정도로 이거는 무조건 삽니다. 일본 가서 이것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프링글스. 얘가 후쿠오카에서만 파는 명란맛 프링글스더라고요. 몰랐거든요. 처음에 이걸 왜 사 했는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어 이거 후쿠오카에만 있는 거다. 처음에는 다른 프링글스 맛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했다가 뒤에 약간 꼬리꼬리한 맛이 나오는데 그게 약간 중독돼요. 그게 명란 향인가 봐요. 그래서 그게 약간 꼬리꼬리하면서 고소하면서 짭짤하면서 맛있는 거예요. 세 통인데 그 자리에서 두 통을 바로 비웠어요. 그래서 이거 보이시면은 꼭 한번 사보세요. 그다음에 제가 일본 가면 또 하나 사온 템이 있습니다. 바로 요 인절미 과자. 제 지인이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냥 무조건 사오라 해가지고 이건 세 개 사고 두 개는 벌써 다 먹어가지고 이거 하나는 나 하울하게 이거 잠깐 남겨줘 해가지고 남은 템이거든요. 얘도 되게 고소한데 인절미 맛이 나는데 입에 척척 감겨서 여기 안에 한 세 봉지인가 네 봉지가 또 안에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순삭할 수 있는 과자예요. 이거는 먹어봐야 알아요. 이 과자도 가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쇼핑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통장이 되고 왔는데 돈을 쓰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럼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